안녕하세요. 별내고등학교 교육과정부장 홍혜영입니다. 지금부터 별내고등학교의 고교학점제 우리학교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별내고등학교는 스스로 서고 함께 걸어서 다같이 날자라는 교육 비전 아래 여러 학생들의 즐거운 학교생활과 꿈과 진로를 찾아갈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별내고등학교는 남양주시 별내동에 이천십삼 년 삼월에 개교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현재 일 학년 열 학급, 이 학년 열 학급, 삼 학년 열 학급 총 삼십 학급으로 학생 칠백오십칠 명, 교사 육십오 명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고교학점제 선도학교를 운영하고 있으며 이천십구 년부터 소프트웨어 과학 융합 교과 특성화 학교로 지정되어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별내고등학교의 고교학점제 운영을 위한 교육과정은 크게 네 가지의 키워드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째, 학생이 선택하고 만들어가는 학생 맞춤형 교육과정을 통해 학생 주도적인 배움과 성장을 돕고 있습니다. 둘째, 자율성과 창의성을 높일 수 있는 소프트웨어 과학 융합 교육을 통해 창의적인 미래 인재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셋째, 다양한 독서 연계 수업으로 인문학적 소양과 예술적 감성을 키워 전인적 성장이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넷째, 체계화되고 전문화된 진로 진학 관리를 통해 학생들의 꿈과 진로에 맞춰 도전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별내고등학교의 첫 번째 키워드인 학생 맞춤형 교육과정을 통한 배움과 성장입니다. 별내고등학교의 교육과정들은, 교육과정은 학생들을 대상으로 먼저 과목 선택에 대한 가수요 조사를 실시하여 학생들의 의견을 듣고 교사와 학교의 시설을 반영하여 교육과정이 완성됩니다. 화면 왼쪽에 보이시는 선택 과목 가이드북은 고교 학점제의 취지와 진로에 맞는 과목 선택에 대한 설명, 그리고 각 과목의 내용체계, 평가 관련 내용들을 담아 매해 제작하여 학생들에게 배부하고 학생들의 과목 선택과 교육과정에 대한 이해를 돕고 있습니다. 또한 과목을 선택하기에 앞서 학부모님과 학생들을 대상으로 교육과정 설명회를 열고 교과서를 볼 수 있도록 교과서 전시회를 열고 있습니다.
현재 별내고등학교의 이천이십이 학년도 입학생의 교육과정 편제 내용입니다. 학년별 자세한 교육과정 편제 내용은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교육과정 편제 내용을 보기 편하게 정리한 내용인데요. 어, 화면 왼쪽에 보이시는 공통 과목은 일 학년 학생들이 이수하는 과목이고 학교 지정 과목이면서 필수 이수 과목들입니다. 어, 오른쪽에 있는 선택 과목 중에서 선택 과목은 일반 선택과 진로 선택으로 나뉘는데요. 선택 과목 중 검은색은 학교 지정 교과이며 파란색은 학생들이 선택할 수 있는 과목들입니다. 파란색의 과목이 많은 것을 알 수 있듯이 이, 삼 학년에는 학생들이 선택할 수 있는 과목을 다양하게 개설하여 자신의 진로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별내고등학교는 일반계 인문, 일반 인문계 고등학교로 학생들의 대학 진학에 필요한 일반 선택 과목과 진로 선택 과목을 다양하게 구성하고 있으며 학생들의 선택에 따라 국어, 영어, 수학의 기초 과목을 여섯 과목 이상, 대학 진학을 위한 사회과학의 탐구 교과를 최소 일곱 과목 이상 이수할 수 있도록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술체육과 생활교양 관련 교과들입니다. 어, 현재 별내고등학교는 소프트웨어, 과학, 융합교과 특성화 학교로 어, 소프트웨어 관련 과목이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일 학년 학생들이 내년 이 학년이 되었을 때 선택하게 되는 과목들입니다. 기본 국영수 과목을 학교 지정 과목으로 두었고 기초교과와 탐구교과에서 자율적으로 자신의 희망 진로에 따라 네 과목을 선택하고 제이 외국어, 예체능 교과, 주문형 강좌까지 학생들의 선택권을 높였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입학생들이 삼 학년에 진급할 때 학교 지정인 체육교과를 제외한 모든 교과에서 학생들의 과목 선택 자율권을 주어 기초교과와 사회과학, 그 외 교과까지 모든 교과의 선택권을 열어두었고 자유롭게 자신의 교육과정을 만들고 나갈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학생들의 다양한 과목의 요구와 선택을 보장하기 위해 다양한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적은 인원이 강좌 개설을 원할 경우 주문형 강좌를 열어 학생들의 선택을 보장하고 있고 교수, <clears throat> 교내에서 개설되지 않는 과목에 대해서는 공동교육과정을 소개하여 학생들의 다양한 선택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꿈의 대학 거점교로 운영되어 다양한 대학의 강좌를 쉽게 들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창제 시간을 활용한 일일 일 탐구 주제활동과 학생주도 프로젝트로 함께 운영하여서 자신의 진로와 꿈, 대학 진학에 따른 학습을 돕고 있습니다.
별내고등학교에서는 자신의 진로에 맞춰 교육과정을 선택하고 이에 맞는 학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여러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상위권 학생의 심화학습을 위한 하이클래스 프로그램입니다. 이는 다섯, 여섯 명의 소수 인원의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자발적으로 모여 공부할 교과를 선정하고 클래스를 구성하여 서로 심화 수업을 진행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둘째, 어, tutoring 프로그램은 중하위권 학생들의 학력 향상을 위해 교사 지도로 보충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셋째, 학생들 간 멘토와 멘티로 구성된 배움 짝꿍을 통해 서로 간의 배움이, 배움이 높아질 수 있도록 멘토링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키워드인 미래 인재 양성을 위한 자율과 창의입니다. 별내고등학교는 이천십구 학년, 이천십구 년부터 소프트웨어 과학융합 교과 특성화 학교로 지정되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에 소프트웨어와 과학에 중점을 둔 다양한 교과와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 먼저 물리, 화학, 지구과학, 생명과학의 원, 투 과목들 뿐 아니라 물리학 실험, 화학 실험, 생명과학 실험의 과목과 다양한 정보 관련 교과를 개설하여 심화 과목, 실험 실습 등 탐구 체험 중심의 교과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정규 수업으로 채워주지 못한 과목의 수요를 주문형 강좌를 개설하여 추가로 들을 수 있도록 하였으며, 이를 통해 융합적 인재 육성 및 학생의 진로 진학의 기회를 확대시키고 있습니다. 별내고등학교에서는 소프트웨어 과학 교과 특성화 사업에 맞춰 소프트웨어와 과학 관련 다양한 프로그램 및 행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름방학 중에는 과학적 문제 해결력을 키울 수 있는 학생 주도 융합 과학 프로젝트인 미래 역량 프로젝트를 열어 학생들의 주도성과 창의력을 높일 수 있었고, 로봇 코딩반, 아두이노반, 쓰리디 프린터반, 과학체험교실, 앱 제작교실 등이 운영되는 토요 프로그램들이, 토요 프로그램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과학창의 심화탐구반, 로봇 스포츠, 자율주행 자동차, 각종 과학, 과학 동아리들의 체험 부스들이 상시 운영하고 있으며 소프트웨어와 과학을 경험하고 체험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과학 행사, 봉사활동, 졸업생들과의 멘토링 활동들을 열어, 어, 소프트웨어와 과학에 관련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쉽게 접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발맞춘 피지컬 컴퓨팅 사고 지원 교육과 메이커 교육, 과학활동을 도울 수 있도록 쓰리디 프린터와 이브이쓰리 로봇, 아두이노, 드론과 같은 다양한 기자재가 구비되어 있고 과학실 세 개와 갈릴레오실, 학생 전용 노트북과 태블릿, 컴퓨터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학생들의 주도적인 프로젝트와 체험을 위해 학교에서는 전폭적인 예산 지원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하고자 한다면 언제든지 무엇이든지 가능하도록 운영하고 있습니다. 별내고등학교에서는, 별내고등학교에서는 다양한 과학과 정보 프로그램뿐 아니라 인문사회와 예술 분야에 대한 다양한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먼저 글로벌 집현전이라는 이름 아래 국어, 사회, 외국어, 예술과의 융합적 프로젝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다양한 인문사회 융합 프로그램과 예술 프로그램이 운영되어 인문사회 계열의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들에게 진로에 대한 넓고 깊은 이해를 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길 위의 인문학이라는 프로그램을 열어 학생 스스로 계획하고 진행하여 평가하는 과정을 통해 리더십과 확산적 사고를 함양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길 위의 인문학은 학생과 교사가 함께 팀을 이루어 함께 다니며 진로를 탐구하는 체험 활동입니다. 강연을 보거나 탐방을 하는 등 인문학적 상상력을 높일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세 번째, 학생 대상의 설문조사를 통해 다양한 전문가를 초빙하여 직업세계에 대해 배워보고 건전한 직업의식을 갖게 하고 있습니다. 올해 별내고에서는 아나운서, 피디, 기자와 작가들을 초청하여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전문가 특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의 독서력을 강화시킬 수 있도록, 어, 강화시킬 수 있도록 진행되고 있는 한 학기 한 권 책 읽기 프로그램과 연계하여 학생들이 강의를 기획하고 읽, 그 읽은 도서의 작가를 직접 초빙하여 홍보와 진행을 주도적으로 해보는 프로그램을 갖기도 했습니다. 아침마다 다른 친구보다 일찍 등교하여 독서 시간을 갖는 아침 독서 운동과 영어, 중국어, 외국어 등 원서를 읽고 토의하는, 토의하는 등 다양한 학생 주도형 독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별내고에서는 예술적, 예술적 감수성을 높일 수 있도록 별의 별소리라는 이름의 학생만의 작은 음악회를 연 사 회 진행하고 있습니다. 교내의 다양한 예술 동아리와 연계하여 학생들의 즐거운 학교생활과 예술적 감성을 높이고 이런 재능을 키울 수 있도록 다양한 연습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별내고등학교에서는 과학, 인문사회, 예술 관련 프로그램뿐 아니라 학생들의 진로와 진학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일, 이 학년 대상으로 학년마다 알맞은 진로 검사를 실시합니다. 자신들의 진로와 학습 유형에 대해 파악하여 학생들은 자신을 이해할 수 있고 교사들은 이 자료를 토대로 학생들의 진로 상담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개인별 학업계획서와 진로계획서를 자체 제작하여 학교의 진로 수업에 활용해 교육과정 선택 및 진로 포트폴리오를 작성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의 진로 선택을, 선택에 도움을 주기 위해 주요, 서울 주요 대학의 대학생들을 초청하여 학과 멘토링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진로 진학을 위해 학생과 학부모, 교사를 대상으로 대입과 진로 진학 전문가를 초청하여 새로워진 대학 입학 전형에 대한 특강을 진행하여 학생들의 진로 진학과 학습의 동기 유발을 돕고 있습니다. 또한 학년별로 학부모와 함께하는 일 대일 진로 진학 컨설팅을 열어 교육과정 선택 및 대학 진학, 입시에 관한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교내 교사들의 진로 상담 역량을 높일 수 있도록 교내외 강사를 활용하여 진로 및 대학 진학 상담에 대한 역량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제 별내고등학교에서만 가지는 별내고의 교육 특색 활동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별내고에서는 일 학기 이 차 지필고사가 끝난 이후 오 일간 학교 자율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교 자율과정은 일 단위 수업 중 일 회를 교과 및 타 교과 융합형의 프로젝트 수업 또는 진로 동아리 연계 수업, 어, 진로 동아리 연계 수업 등으로 변경해 운영하는 과정입니다. 별내고등학교에서는 학생 자율 과정으로 학생 주도형 프로젝트, 창의 미래교육, 세계시민교육, 직업체험 활동 등을 열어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교과 융합형 학생 주도형 프로젝트 활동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열두 개 중 자신이 원하는 두 가지의 프로젝트를 선택하여 각 주제마다 열 시간 동안 진행하는 학생 주도 프로젝트입니다. 열 시간 동안 수업 시간에 다루기 힘들었던 교과 융합 영역에 대한 심도 있는 탐구 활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이오티, 인공지능, 드론, 소셜 로봇 등 과학적 사고와 문제 해결력을 높이는 실제적 과학 융합 교육 활동과 세계와 더불어 살아가고 글로벌 리더로서의 역량을 키울 수 있는 세계 시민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여 높은 세계 시민 의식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또한 다양한 직업군에 대해 직접 체험해보고 탐구해보는 과정을 통해 진로에 대한 진지한 고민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시간과 교과에 얽매이지 않고 자율적이고 주도적으로 탐구하고 실험해보는 활동 속에서 학생들과 교사의, 교사들의 만족도가 높은 어, 학교 자율과정이었습니다. 별내고등학교에서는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옥상에 텃밭이 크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요즘과 같이 환경과 생태가 중요해지는 시기에 마을 선생님을 직접 초빙하여 학생들이 직접 밭을 일구고 직접 농작물을 키워 수확까지 하는 도시농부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도시 속에서 자라나는 학생들에게 한 학기간 텃밭 농사를 해보며 생태교육과 환경교육, 지속가능한 발전에 대해 고민해보고 경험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별내고등학교에서는 별내고의 자랑인 학생들이 직접 만들고 직접 운영하는 마을교육공동체 사회적 협동조합 봄카페가 있습니다. 학생들과 교사, 지역 주민이 함께 이사회를 구성하여 학생들에게 필요한 물품을 직접 선정하고 운영해보면서 학생, 학교의 일원으로서의 민주적 절차에 대해 배울 수 있는 배움의 장소가 되기도 합니다. 또한 매점 수익, 매점 수익금으로 조합원 대상의 교육 프로그램과 공정무역 캠페인, 불우이웃 돕기 활동 등 사회적 경제교육의 배움터가 되며 더불어 살아가는 가치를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별내고등학교에서는 여느 학교에는 없는 교육복지실이 있고 청소년 사회복지사 선생님께서 늘 상주하시며 학생들의 건강한 성장과 안정적인 학교 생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교육복지실에서는 선배가 왔다, 작업의 재미, 팝업 커뮤니티, 사제간 멘토링인 별에서 온 쌤, 러브 유어셀프, 통합사례관리, 학교 및 지역 공동사업, 교육복지 우선사업 등 많은 프로그램들을 열어 다양한 참여형 활동과 상담, 상, 상담 프로그램을 진행하여 즐거운 학교 생활과 학교 적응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교육복지실은 학생들의 휴식처와 사랑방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별내고에서는 학문, 과학, 예술체육, 그다음에 다양한 진로에 따른 학생 주도 동아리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자신이 원하는 진로에 맞게 동아리를 구성하고 학생 주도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교과 시간에 할 수 없었던 다양한 활동을 통해 자신의 진로와 적성을 찾아가고 역량을 키워나갈 수 있었습니다. 스스로 서고 함께 걸어서 다 같이 날자라는 교육 비전 아래 교육 그 별내고등학교는 학생들의 꿈을 실현하기 위한, 위한 진로를 함께 찾고 다양한 교육과정과 책임교육으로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하고 미래를 이끌어갈 인재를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모든 교직원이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많은 내용을 소개하다 보니 자세히 설명드리지는 못했지만 학생들의 진로와 적성에 맞는 학생 맞춤형 교육과정이 운영되고 있고 고교학점제의 취지에 맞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개설되어 학생들의 꿈과 진로, 희망을 찾아가도록 지지하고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별내고등학교 고교학점제 우리 학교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